이거는 무조건 라인전 단계에서 좀 성과를 낼 필요가 있는 조합처럼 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아지르 티어가 높은 이유 중에 저 몇 개 픽들이 좀 잘리고 나면 웬만한 구도에서 거의 모든 상황에서 아지르가 좀 웃을 때가 많아요.
음.
라인전이면 라인전, 뭐 한타면 한타, 어떤 식으로 가도. 지금 이 구도도 리산드라가 그냥 같이 리사, 그 리신과 같이 뭔가 메이킹할 여지가 있고 팀 내에서 그런 게 필요해서 고른 건 맞겠지만 아지르가 라인전이 불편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아지르 자체가 나중 갈수록 안 좋은 것도 아닙니다. 리산드라와 비교해서.
예. KT와 한화생명의 첫 번째 세트 시작됩니다.
보면 한화생명 조합은 딜도 굉장히 부족할 수 있고 조합도 되게 더 안 좋아 보일 수 있는데 나르가 되게 잘해주면 기대보다도 훨씬 잘해주고 라인전부터 리드해주고 나중 한타 때도 지속 데미지 계속 넣어주면 그게 진짜 조합이 오히려 좀 더 완성도 될 수 있고 잘 채워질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예.
그렇군요.
그만큼 두두 선수의 어깨가 조금 무거운 경기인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프로 대 프로다 보니까
네. 어이구, 한번
어이구
어, 예.
당겨줬는데요.
어이구 이거 중력 포 중력 포 이거
어이, 아이고, 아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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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세요 세요 세요. 네.
아파요.
예.
예.
세나탐을 이게 땡겨온 밴 픽인데 따지고 보면 상대 bottom은 되게 늦게 나온 거고, 예.
그렇죠. 빠르게 빠르게 완성을 시켰지만은 바, bottom이 오히려 KT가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
움직이게끔이라도 해야 돼요.
음.
그렇죠.
불편하게끔.
네.
어.
어, top 쪽 바느질 썼고요.
자, 서로
예,
서로.
자, 밀어버리고요.
예, 됐다?
딸짱돌.
예. 약간씩 스킬 샷 싸움이라서
어.
어, 근데 top 쪽에 딜교환이 잘 돼 있어서 오공이
오.
툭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
건들면, 그냥 툭 건들면 죽는 상황이라
그렇죠.
두두 느낌 있어야 됩니다, 이거.
건너와서 그냥 네.
이게 점멸이 있어도, 예, 점멸이 있어도 그냥,
자, 갔어!
와.
그냥 데미지 때문에 죽어요.
예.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맞습니다. 메가나르가 아직 한화생명이 안 됐기 때문에
예.
예. 칼리스토
그리고
네.
빠져.
그웬, 그웬도 이제 바느질 거의 on이고요.
빠, 예. 어, 근데 면역 상태가 조금 쉽게 빠진 느낌이 들어서 이거 그웬 조금 봐야겠는데?
어, 어, 근데 예, 여기서 버스트가
네.
네.
자,
그래서 돼 있지.
와, 회전격 대박.
턴! 네. 근데 한번 밀어버렸고요.
이러면 뭐
끝까지 보자.
어, 점프링
일단 전령은 먹었는데
아우, 그래도.
와.
눈을
와.
못 먹었어요.
눈을 마물 네, 먹지도 못할 뿐더러
그럼 두 명 죽고 눈도 못 먹어요?
그냥 갔죠. 또 이게
예.
그렇죠.
에서만 보면 정말 기분 좋게 한 게 맞았거든요. 캠프도
어, 여기 어,
오,
잘 돌고, 예,
근데 이게 이게 뭐
쫓아가서 직접 내가 직접 혼자서
예, 예, 예.
그리고 세나의 에어맨
여명 여명에서
메이킹을 해야 된다.
어, 그리고
튕겨졌고요.
메이킹을 해야 된다 예요.
라이프 도망갈 수 있나요?
예, 그래서
폭탄, 폭탄 목걸이.
네, 잡았죠? 그리고 에이밍까지?
예,
네.
에이밍까지?
와우,
온플릭?
한번 싸워보자.
와, 그래서 치고 들어가면서 그렇죠.
다 죽었어요. 한화생명.
잘 큰 리신을 좀 활용하겠다.
예.
예.
혓바닥. 아.
아, 지금 주문하고자 했던 것도 예, 리신을 좀 활용해야 된다 이거거든요.
자, 퍼줄 거. 예, 일로 와요. 혓바닥. 예.
리신이 캠프는 잘 돌았어요, 처음부터.
그럼 싸울 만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발을 튕겨야죠, 그러면.
예. 그럼 이렇게 하라는 얘기였군요.
아, 그래서 약간 어떻게 보면 단독 드리블.
했어요.
그러니까
이번엔 삼 대 삼 좀 구도 좀 다르게 가져갔으면 좋겠고 또 들어가요.
어, 그래서 이번에 블루 쪽으로 또 와요. 또 와요.
적극적으로.
예.
또 와요.
네. 누가 한번 잡자.
싸움을 원한다. 싸움을
어, 라이프?
잡자.
원해.
잡자.
예.
라이프?
라이프.
어?
어.
라이프 떴는데요. 일단 멀었고.
네.
그래서 연기하면서
예. 데미지.
와,
데미지.
예.
잡았습니다.
폭탄 목걸이.
그리고 빅라가 들어와요. 빅라 들어오고 회전격.
컷.
근데 마무리가 쌈디 마무리가
쌈디
쌈디 빠졌는데 바로
아래로 왔고,
마무리 일단 에이밍 했어요.
에이밍이 이걸 또 받았고요.
근데 이런 구도에서 라스칼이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잘못하면 그렇죠.
예.
이거 약간 싸먹히는 구도가 될 수 있어서 한화생명.
네.
근데 약간 두두가 최대한 두두가 예.
네. 두두 메가데르까지 어떻게 안 되나 도망가기 바쁘고요.
어, 두두가 아래쪽에서 또
어?
예.
예, 빅나를 잡아서 그래서 메가 타이밍
그리고 다시 온플릭이 주고받고
네.
예.
온플릭 들어갔다 나왔다. 온플릭 들어갔다 나왔다.
그리고 메가나르
네.
다시 그러니까 안쪽으로 어 핑퐁 그래서
예,
어, 그리고 오공?
밀고 연계 씨씨.
메카달 한번 거즈를 거즈를
근데
아, 근데 라스칼이 너무 프리
잡았어요.
그리고
딜이에요.
예.
에이밍도 프리 딜.
그쵸?
예.
아, 서로 프리 딜 여기서 적당히 빠, 빠져나갈 수 있나요? 비, 비싸. 아, 나 위치가 좀 깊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맞을 생각보다는 때릴 생각 위주로 하다 보니까 뭐 때리는 것도 때리는데 엄청 맞아요.
예. 음. 예.
너네가 아래쪽 갔어?
<laughs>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 미드 밀어. 그리고 top도 밀어.
예. 오, 근데 두 라인을 한번 좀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어
그렇죠.
예.
받고요.
그래도 미드 포탑의 마무리가 일단은 되지 않았습니다.
예. 어, 어,
어, 이러면 미니라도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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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꺼져, 꺼져,
예.
이러면 이러면
요군요, 요군요, 거지 다 달려들고
어, 어,
예, 이러면
있습니다.
이게 좀,
도로 쪽
전대적 선수?
예, 약간 그냥
튕겨놨고요.
예.
밀어내고 먹기만 해도.
어, 어, 다 빠졌네요.
그렇죠.
아, 그리고 위치 자체가 한화생명이 밀려난 위치도 좀 기분 나쁜 위치예요.
어,
저 미드 좀 막으러 가야 되는데 다시.
아, 그 본인들이 돌아가야 되는군요.
예. 그러니까 이게 리산드라는 뒤로 좀 빠져 있는 것 같고요. 돌아갈
예,
그렇죠.
생각.
갑자 음파
예.
어, 예.
한번 던져보고요.
근데 저 제어ward 때문에
근데 이러면은 미드 쪽을 지금 아예 KT 이거고 이러면 바론 쪽으로 움직이겠는데요?
리산 어디 있어요? 예, 예, 어?
음 물론 그건 있어요.
예,
유리한 쪽도 바론 try 잘못하다가 또 그냥 말 그대로 나락을 가는 경우가 있어서
아, 그럼요.
맞습니다.
여기서 모든 것들이 시작됩니다.
이게 이게
그리고 온플릭은 리신이기 때문에 리신이 또 강타 싸움에서
근데
예.
굉장히 유리한 그
어
어, 네,
포인트가 있어요.
진짜인가요?
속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 근데 이거 진짜인가요?
아, 어 그래서
네, 위에 들어왔죠.
진짜, 어,
어어어어
튕겨놨어요.
튕겨졌어요.
튕겨.
아,
와
어,
뒤로!
아니 빅나의 파리채 블로킹!
예.
와.
와, 이게.
아니 저 파리채 블로킹이 나왔어요.
아니, 저는 뽑힌 줄
예.
예, 저도요.
알았어요. 어, 그래도 두두.
그래도
자, 도도.
두두가 들어가긴 하는데, 아니, 근데
결국
자, 광주만 도도 위험.
딜을 해줘야 되는데 온플릭이 지금 딜을 못하고 있죠?
맞아요.
예.
아, 그냥 애초에 딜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없죠.
그리고 에이밍이 앞에서 갈고 있고요. 아, 그러면 두 명이 없습니다.
와, KT.
와.
물론 뭐.
어, 만약 실수가 나오면 되게 창의적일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이, 아니 이런.
어떤 슈퍼 플레이와 실수.
네,
예.
예, 예.
그렇겠죠. 예.
예, 피드백 한 십 분 꼬리가 나오겠습니다만 어디요?
일단 리산드라가 올 생각 같아요.
예,
뒤태.
아, 본진
일단
예, 뒤태 같은데 눈치
대기 중.
그래도 KT도 지금 어느 정도
보다가
어디쯤을?
눈치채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아지르의 정화가 아직은 없습니다.
예, 안 보이면 당, 당연히 뒤 옆에 보겠죠.
예, 뭔가 찾고 있는 느낌이에요.
예, 어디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뒤나 그리고 안 오면 어차피 깨면서 합치면 또 그만이에요.
맞습니다.
어, 아, 근데 뭉치면 위 마찬가지로 있겠네요.
이게 기본적으로 팔 길이 차이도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조합성으로 조합상으로 사실상 앞서는 게 없어요. 그냥 어떻게 보면.
예, 한화생명이.
예.
아, 그러면 아, 이거 타워 그냥 내줘요?
그러니까 이게
타워 뭐 안 해요?
그러니까 싸움을 걸어야 되는데 그래도 카리스가 뒤를
저항 안 해요?
한화생명 근데 걸려
잡아요. 카리스가 뒤를 잡는데 문제는
예.
걸려가지고
근데
오공이 일 대일 막 하고 있고요.
그럼 오공이라도 오공이 잡자?
왜 그럼 거즈라도
오공이라도?
오공이라도 잡아야죠.
그렇죠. 오공이라도?
예.
저 거즈
어, 오공이라도?
점사에서
성임 나르
그렇죠.
예, 쏟아
잡았어요.
잡고
부었어요.
그리고
일단 컷.
물론
자, 광란
빠져야 됩니다. 빠져야 됩니다. 광란.
예, 그게
광란 그만 싸워 그만 싸워 그만
아, 둘이 싸우면 안 돼요. 둘이 싸우면 안
예, 가비
싸워 그만 싸워
돼요.
바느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예, 그렇습니다.
바느질이 저 잘라대는 게 어우 예, 그냥 어떻게 버티기가 너무 어렵고
예, 녹았어요.
어, 그리고 들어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자,
치고 달려요. 치고 달려요. 라스칼.
라스칼 예, 그리고 찌르고 자르고 찌르고 자르고 예,
벡터 벡터
자르고 찌르고 자르고.
아지르랑 같이 그냥 예, 막 하면 돼요.
아, 와, 타워 무시.
찌르고 자르고 그냥 땡기고
와, 예.
와, KT.
예.
와, 이거 더 자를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이거 top라인 밀고 오면 게임 끝나겠는데요?
예.
예.
이거를 리산드라가
어, 어?
네, 리산드라가 혼자 카리스에게 달렸습니다.
혼자서 혼자서 어, 예.
마음의 준비를 해야죠.
네.
모자를 갈 때 가더라도 모자.
그, 그렇죠.
그렇죠.
예.
의관을 정지하고 자 그러면 가, 예.
그렇죠. 모자를 쓰고. 근데 궁 올 때까지만 안아주면
네.
예.
좋겠는데.
어, 일단 어, 아, 또 넘어갔어요.
와, 밀어요. 아, 한번 버텼습니다만.
그리고 정화가 돌았고요.
그리고
에이,
일단 라인 클리어는 됐지만 그래도
KT
네. 와, 일 세트 일 세트는 완전 깔끔이죠.
깔끔한데요 이 게임?
흠잡을 없습니다.
예.
넥서스를 파괴하면서 네,
지지.
네.
맞습니다. 네. 자, 포스트게임 데이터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라스칼의 폼이 굉장합니다.
음.
아, 앵그리 라스칼 제대로. 예.
그렇죠. 그웬도 빨리 가져갔는데 그냥 아주 무난히.
그웬이 오, 그렇죠.
예, 그래서 잘 버텼고, 그리고 bottom 쪽에서도 결국 밴 픽의 후순위로 밀렸지만 그냥 딱딱 가져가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잘했어요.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bottom에서 주도권을 계속해서 가져오는 플레이, 그리고 미드 쪽에서도 아지르가 안정적이게 게임을 잘해줬고요. 커즈 선수도 열심히 어, initiating 역할을 해줬습니다.
네.
아까 보러 갈게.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가자 가자. 켄치 노플이야.
쭉 갈게, 쭉 갈게.
네, 쭉쭉쭉쭉.
다시 모르겠다.
갖고.
리산드라 앞에서 간다.
예.
아, 자.
네, 리산 집 갔어, 리산 집.
다 쓰면 끝날 듯.
하베이브, 타베이브.
타베이브, 타베이브.
top으로 쓰자, top으로 쓰자.
끝나니?
top에 있어줘.
나 텔 쓰고 올게.
네.
확실하게.
앱. 리산이
이십팔 초예요. 리산만 남았고 리산 노궁 아니에요?
리산 노공이야.
오케이.
리산 풀은 우찬이 형 리산 풀은 썼어요?
노공인 것 같아.
리산플 기다려봐. 모르겠다. 야, 궁 돌 거야. 궁쿨 짧아 얘.
괜찮아, 괜찮아. 이십 초.
예, 저만
아직 안 돌아. 궁 안 돌아.
아직 궁 안 돌아요.
얘 궁 안 돈다.
리산 노플.
노플, 노플.
끝내자, 끝내자.
리산 잡고.
타워, 타워, 타워.
하나.
타워 쳐야 해.
타워 밀자, 타워 밀자.
그냥 없잖아.
미니언 없어. 타워 쳐.
그냥 깨면 돼.
야, 타워 점사해, 점사.
그냥 깨면 돼.
아.
그냥 깨면 돼.
타워 넥서스 치자, 넥서스.
오 초.
아.
넥서 치면 끝난다. 나, 이, 이 초만.
아, 초반에 바이게.